이 허경영이 오십 퍼센트 이상 득표율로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 드라마에 나오는 사백오십육억 원이 아니라 사백오십육조 원의 예산을 절약해서 십팔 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일억 원씩 주겠다.
네. 아이고.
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. 일억 원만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더해서 매달 백오십만 원도 또 준다고 공약을 했습니다.
네. 오. 네.
그러니까 이 여기에 대해서 이 한 네티즌이 어, 나 그럼 뽑을 테니까 일억 주세요라고 댓글을 달았더니 이 허경영 후보가 직접 이 대댓글로 네, 느낌표까지 이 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.
아, 답변까지 했어요?
네.
어.
그 진짜 허씨가 이제 등장하면 우리나라가 국민들의 고민이 완전히 해결돼 버려. 되겠죠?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통령이 텔레비만 나오면 웃는 거야, 사람들이. 내가 대통령 되면 그래요. 내가 어제도 한 사천 명 찍어줬어, 사진을. 어제 한 사천 명 찍었어. 그 사진 영상 있나? 보냈는데. 그 한번 일부 있는가 한번 봐봐. 어제 내가, 어, 길에서 한 사천 명을 찍었어요. 그러니까 그 영상이 워낙 많아가지고 한 두 개만 보냈을 거야. 어, 어, 내 사진 찍고 있죠, 그죠? 길에서 찍고 있죠? 사람들이 달라붙는 장면이야, 지금 저게. <laughs> 여기, 여기 내가, 내, 내, 내 닮은 사람이 여기 서 있네. 저 뒤에 줄 서 있죠, 이게. 저 줄이 백 미터, 이백 미터씩 줄이 나중에 줄이 만들어져요. 저렇게 뒤로 쫓아가. 사진 찍으려면 줄을 서야 돼, 나는 항상. <laughs> 그러니까 막 얼마나 소란한지 거기서 네 시간만 서 있어 보세요. 한번 찍어 보세요. 아주 엄청 힘든 거예요. 저거를 말이에요. 네 시간을 하니까 밤 열두 시에 끝났어. 저게 저녁 일곱 시부터야. 그래, 한 번 하면 한 사천 명을 해줘. 이게 사람들이 난리가 아니야, 막. 인산이네요. 어. 어. <laughs> 쭉 돌려봐. 계속, 저, 계속 줄을 서요. 뭐, 없어지면 계속 줄을 서는데, 줄이 막 몇백 미터까지 가버려, 나중에는. <laughs> 이게 시작할 때야, 시작할 때. 시작할 때가 이 정도니까, 요때가 저녁 일곱 시, 나중에 요게 아홉 시, 열 시 되니까 바글바글 사람이 몇백 미터.
우리가 이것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. 강의해야지. 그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? 내가 나타나면 요새는 아저씨, 할머니, 아주머니들이 젊은 애들을 발로 밀어버리고 쫓아와서 찍어요. 어. 그래, 왜 그러냐? 우리 집 애가 허경영의 팬이니까 사진을 찍어가야 된대. 어. 그래가지고 막 난리가 아니야. 이렇게 줄을 나래비로서. 근데 여러분들 요거만 보이죠? 요거만 보이는데 요 앞에 사람들이 이 내 모습을 찍는 사람들이 또 이거보다 두 배나 많아, 여기에. <laughs> 이쪽에, 이쪽에가 새카매요. 지나가는 사람들이. 이걸 찍, 나를 찍는 거야, 되려. 나는 이 사람들을 찍어주고 있는데 이쪽에서는 사람들이 나를 찍는 무리가 쫙 둘러쳐져 있어. 엄청나요. 그리고 이거를 네 시간, 다섯 시간 정도 찍으니까 저녁을 먹긴 먹었는데 배가 고픈 거야. 그 정도로 힘들어요. 그리고 핸드폰만 쳐다봐야 돼. 계속. 근데 핸드폰은요, 사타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. 그러니까 이게 뚫어지라고 쳐다봐야 돼, 또. 어, 그러니까 고생 말도 못합니다. 음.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